다음 날 새벽 6시. 여전히 어둠 속 유일한 불빛이 비치는 곳, 부자농부의 하우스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작물 곳곳을 꼼꼼히 밤새 안녕했는지 살펴보는 우리 부자농부. 어? 이건 방울토마토네요.
네, 맞아요. 이거는 대추방울토마토예요. 일반 방울토마토와 대추방울토마토 차이는 당도도 훨씬 높고요. 식감도 훨씬 더 좋아요. 새벽에 따서 그런지 더 싱싱하네요.
일반 방울토마토와 비교해 과육이 더 단단하고 수분이 많은 대추 방울토마토. 대추 방울토마토도 예외 없이 나무에서 완숙이 된 토마토만 수확한다는데요. 그런데 플래시를 켜야 하는 번거로움을 감수하면서까지 꼭두 새벽에 토마토를 수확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무엇보다 매일매일 새벽에 일 나서는 것 힘들지 않나요?
아니요, 모두 그렇진 않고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벽에 수확했어요.
특별한 날? 무슨 특별한 날이에요? 에? 에, 부자농부, 아, 그건 알려주고 가야죠. 에? 그런 날엔 뭔가 준비부터 색달라야겠죠. 2021년 뉴 아저씨. 영화 새로 찍는 기분으로 이발을 해줍니다.
살아있네.
야, 네 집 아들인 줄 잘생겼다. 특별한 날 운운하더니 토마토를 이쪽 차에서 또 이쪽으로 옮겨 싣는 부자농부. 그런데 모두 다 방울토마토네요.
네, 좋은 데 가려고요.
좋은데요? 특별한 날 좋은 데라. 거참 설명도 없이 궁금증만 가득 안기고 출발하는 부자농부. 한참을 달려서 도착한 곳은 농업기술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명에 카메라 엄청 낯익은 상황인데요.
돈 벌러 온 곳인데 제가 이제 오늘 live commerce를 진행하려고 해요.
Live commerce요. 젊고 건강한 농부 이미지를 살린 의상부터 판매 작물의 세팅, 세부 소품까지 노련하게 직접 준비를 하는 부자농부.
네.
Live commerce 진행.
눌러서
아우, 어디서 이거 따로 배우신 거예요?
10,000원, 네, 다 똑같아요.
농업인 분들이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하고 직거래를 많이 하실 수 있게 예전부터 교육을 많이 해왔었고요. 이번에 live commerce 방송까지 이제 쭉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3, 2, 1, 큐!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장주 건강한 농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빨간 대추방울,
잠깐 멈칫했지만 금세 안정을 찾은 부자농부.
노란 거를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야말로 청춘을 바쳐 키운 토마토를 카메라 너머 고객들을 향해 한껏 자랑을 해봅니다.
빨간 거 취향이신 분들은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건 잘 못하긴 하지만 하나 더 먹을래요. 맛있다.
솔직하고 열정적인 부자농부의 진행에 댓글 반응이 꽤 호의적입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두 번째, 뉴미디어 시대 젊은 판매 방식을 도입하라. 방송 횟수를 더할수록 늘어나는 재구매 고객들, 방송 재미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다른 제품이 아니라 침이 떡볶이 침이 많아서 한상철 토마토 다이렉트의 농장주 건강한 농부 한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1시간여의 생방송이 끝났습니다.
둘, 셋.
아유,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게 정신이 쏙 빠진 우리 부자농부.
진행해보니까 확실히 호스트 분들이 괜히 잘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약간 오늘 긴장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더 잘하실 거라고 전 믿고 있습니다.
도전은 청춘의 특권이라고 했던가요? live commerce 외에도 타 지역 팝업 스토어 행사와 플리마켓 등 부지런히 발품을 팔고 홍보하고 있는데요. 부자농부, 그러면 매출은 어떻게 되나요?
완숙 토마토와 대추방울 토마토를 가지고 플리마켓과 로컬푸드에서 연매출 3천 정도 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 농가 수익, live commerce 플리마켓 등에서 판매로 연매출 3천만 원. 다음 날 농장에서 다시 만난 부자농부, 뭔가 액체를 측량하고 제조를 하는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토마토에 응애랑 온실가루가 좀 많아서 지금 방제하려고 하고 있어요.
과거 충해로 큰 손실을 본 적이 있는 부자농부, 꼼꼼히 방제를 하는데, 아니 그런데 응애와 온실가루에 잡자고 곧 수확 앞둔 토마토에까지 방제액을 뿌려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저는 이제 건강한 농부로 활동하면서 저 스스로 농부도 건강하고 제가 기른 토마토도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유기농자재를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돈 잘 버는 부자 농부에게는 다 계획이 있었군요. 암요. 그렇다면 여기서 토마토 농사 4년차 그의 성공 비법 정리 들어갑니다. 부자농부 농가 수익 총정리. 토마토 직거래 판매 1억 2천만 원, 플리마켓 라이브 방송 판매로 3천만 원, 연매출 총 1억 5천만 원. 한상철 토마토 부자농부 성공 비법 총정리. 첫 번째, 토마토 생장에 맞춘 복합 기능균을 관주해 건강한 토마토를 키워라. 두 번째, 뉴미디어 시대 젊은 판매 방식을 도입해 판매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대추방울 토마토를 조금 어린 아이부터 좀 60대까지 좀 선호할 수 있게끔 서울에서 열리는 이제 플리마켓에도 참석을 해서 많은 분들께 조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온라인 스토어를 좀 운영을 해서 조금 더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어요.
건강한 농부가 재배하는 건강한 토마토. 그 건강한 에너지를 역전의 부자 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